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또 은혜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날마다 우리의 눈을 떠 제일 먼저 주의 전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 우리의 마음을 아뢰며 오늘 하루를 준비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을 살아가는데 오늘의 은총이 필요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 주셔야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. 내 욕심대로, 내 욕망대로, 내 뜻대로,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길이요 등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며 내 뜻과 다르다 할지라도 오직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매일매일 믿음의 삶을 살면서 우리의 신앙과 인격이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, 우리가 예수님 닮는 그러한 모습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우리가 가슴에 품고 기도해야 되는 많은 중보 기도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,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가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이 나라 특별히 우리 대통령과 모든 또 정치인들, 위정자들을 함께하여 주시고 나라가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한마음이 되어서 정말 우리 더 번영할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게 도와주시며 또 많은 나라들을 또 도울 수 있는 제사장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경제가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또 지혜를 모아서 새로운 또 산업을 만들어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젊은이들이 꿈을 꾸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, 그래서 출산율이 정말 전 세계에서 최고로 낮은데 다시 결혼하고 자녀를 낳고 살고 싶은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노인들이 살아가기에 하나님 행복한 나라가 되게 하시고 편안한 노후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특별히 무엇보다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그런 날이 속히 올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전쟁 없는 평화 통일이 이루어져서 하나님 이제 더 이상 갈라서지 않고 우리가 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남과 북이 하나가 되어 북한에도 교회가 다시 세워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은혜의 때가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이 땅에 또 우리 한국 교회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더 이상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, 이제 코로나 이후에 교회가 다시 모이기에 힘쓰고 다시 한마음이 되고 목회자들부터 또 우리 장로님들부터 항존직분자들부터 우리가 새 마음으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영혼을 가슴에 품고 또 복음 증거하기에 열심을 내게 하여 주옵시고, 그동안 우리가 게을렀었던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우리 대도의 가족들 늘 하나님 말씀 가운데 바로 서게 하시고 매일매일 말씀 묵상과 또 경건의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고 하나님의 또 말씀을 기준 삼아 우리가 늘 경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대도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하나님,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섭니다. 우리에게 들을 귀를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 가슴에 새기게 하시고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